한 번 보기 시작하면 그 마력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만화. 그 안에는 우리가 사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상상 속의 세상이 펼쳐지기도 하는데요. 이런 만화와 미술 작품이 만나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장르의 구분을 넘어 바라본 평화, 넘어 너머전입니다. 부천의 한 박물관. 야외 광장에서부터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팔십 년대부터 최근까지 동심을 깨우는 만화 캐릭터들이 모여 있습니다. 사라져가고 있는 우리 만화 자료를 수집하고 보존하고 있는 이곳, 한국만화박물관입니다. 박물관 안에 들어서자 일 층 로비에서 거대한 핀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배우이지만 최근엔 작가로 또 문화기획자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이광기 씨의 작품입니다. 관람객들이 직접 메시지를 남기고 핀을 꽂아 함께 작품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박물관에서는 지난 십이월 이십일부터 한반도의 가장 큰 화두였던 주제를 가지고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일단 평화로 주제를 이번에 설정하게 된 거는 기본적으로 이천십팔 년도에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남북관계의 화해 무드가 조성이 되면서 우리 모두 이제 한반도에서 평화를 꿈꿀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갖게 된 거에서 출발하게 됐습니다.
전시의 첫 파트인 박물관 로비와 일 층 제이 기획전시실에서는 한반도의 평화를 염원하는 설치미술과 그래피티 작품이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전쟁으로 사람의 발길이 끊어진 디엠지. 하지만 이 작품에서는 동식물들에게 전쟁의 흔적을 결코 느낄 수 없는 평화의 공간으로 표현됐습니다. 전시의 두 번째 파트, 제일 기획전시실에서는 만화를 기반으로 한 애니메이션과 일러스트, 미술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피난민의 좌절과 절망을 보여주었던 작품, 김환기 화백의 피난열차.
김환기 화백님이 그 육이오 당시에 종군 기자로 활동을 하셨어요. 근데 거기서 직접 전쟁을 겪으면서 실제로 피난 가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고 나중에 화폭에 담으신 그림이에요.
세 명의 만화가가 피난열차를 오마주한 작품이 놓여 있습니다.
김환기 선생님의 피난열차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좌절과 절망을 좀 묘사를 했다면 이번에 새 작품에서는 좀 더 미래를 지향하고 그 다음에 오히려 아픔을 보듬는 그림으로 또 제작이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십구 년 텔레비전에서 방영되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머털도사. 머털이를 그려 국보급 만화가로 불리는 이두호 작가도 이번 전시에 참여했습니다.
소나무 두 그루가 얽혀있는 가운데 보이는 평화통일이라는 글귀. 소나무 뒤에서 미소 짓는 머터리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사실 그 어, 통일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 민족한테는 정말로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소나무 그림도 사실 두 그루를 그리기는 그렸는데 그 가지가 이제 어우러지면서 서로 포옹하듯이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가 평화 통일이라는 가지로 글씨를 썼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제 마음의 이 통일은 어, 남한이나 북한이나 서로 포옹하는, 포옹하는 그런 식의 평화적인 통일이 돼야 된다. 그건 정말로 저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다 그렇게 염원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봄 남북 정상회담을 기억하시나요? 남북 정상이 판문점에 그어진 군사분계선을 넘은 뒤 새로운 남북관계가 시작됐습니다. 이 모습에서 영감을 받은 신명환 작가는 도려내기라는 작품을 선보입니다.
어, 도려내기라는 작품은 일단 전, 전통 그 만화 그리던 방식으로 만화 용지에 만화 펜으로 그림을 그렸고요. 그런 도려낸 부분들을 통해서 마지막에 보이는 저런 이제 남과 북의 두 정상들이 손을 잡고 넘어가는 장면, 그리고 그 다음에 있을 어떤 일들이 사람들이 바라는 어떤 염원과 같이 연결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
통일된 가상의 서울을 배경으로 함경도에서 온 천둥이가 살아가는 모습을 그린 만화, 윤필 작가의 천둥아 진정해. 통일부는 이천십칠 년 이 웹툰을 바탕으로 배우 홍경인을 주연으로 한 드라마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와 관람객의 경계 허물기도 돋보였습니다. 피스피스는 한반도 지도 위에 관람객들의 참여로 만들어진 작품인데요. 서툰 어린이들의 글씨에는 예쁜 소망들이 가득합니다. 만화와 미술, 작가와 관람객, 과거와 현재, 그리고 남과 북의 경계. 다양한 경계를 넘어선 이번 전시로 가족들과 함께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